안녕하세요, 여러분. 역사에 빠지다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오늘은 세계 고고학계를 뒤흔든 한국의 한 마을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. 바로 연천 전곡리에서 말이죠. 이곳에서 나온 유물은 그야말로 놀라움 그 자체였습니다. 프랑스 애슐 지방에서 처음 발견되어 애슐리안이라고 불리던 양날 주먹도끼가 여기서 발견된 것입니다. 이 발견 이전 주먹도끼는 아프리카와 유럽의 전유물로 여겨졌습니다. 하지만 전곡리 주먹도끼는 동아시아에서도 구석기 시대 인류가 정교한 석기를 제작했음을 증명해줬죠. 1978년 미군 병사 골터와 한국인 동료에 의해 우연히 발견된 이 유물은 인류의 이동 경로와 문화 교류에 대한 기존의 통념을 송두리째 흔들었습니다. 이는 곧 수십만 년 전에도 인류가 지구 곳곳에서 활발히 교류하고 있었음을 시사합니다. 먼 옛날 우리 땅에서 인류가 이루어낸 놀라운 업적을 되새겨볼 시간입니다. 더 흥미로운 역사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역사에 빠지다를 구독해주세요. 오늘은 세계 고고학을 뒤흔든 한국의 자랑, 연천 전곡리 이야기를 전해드렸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